썸네일에서 보셨듯이 저도 화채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 우선 화채의 맛은 수박의 맛으로 정해집니다. 아주 잘 익었어요. 수박을 잘라주는데 이건 너무 티났죠? <laughs> 아, 고정 카메라였어야 했는데. 수박을 반 잘라줍니다. 간단하게 수박 자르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수박을 뒤집어주고 요렇게 껍질을 깎아줍니다. 껍질을 잘라주는데 이건 너무 깊었죠? 모르는 척 해줍니다. 수박 뚜껑도 슉 잘라줍니다. 나머지 정리해주고 수박을 잘라주면 되는데 길게 심호흡을 해주세요. 중간 한번 쓱 잘라주고 담아주면 살짝 안 잘린 부분도 있지만 이 정도면 성공입니다. 손으로 뜯어주면 되지 뭐. 수박만 있으면 외로우니 천도 복숭아도 준비해줍니다. 요렇게 돌돌 칼로 반 잘라 쪼개주고 씨 빼주면 간단합니다. 양이 점점 어디 납품하는 것 같이 많아지지만 괜찮습니다. 근데 너무 많나? 마지막으로 바나나 3개를 준비해줍니다. 바나나 껍질 뜯어주고 대충대충 잘라줍니다. 아, 양이 진짜 많네. 오늘의 하이라이트 사이다를 준비해줍니다. 깨끗하게 씻어서 가운데에 넣어줍니다. 딸기우유 3팩 시원하게 넣어줍니다. 유튜브에서 보기만 했던 멘토스를 꺼냈습니다. 아, 정말 너무 떨립니다. 멘토스를 넣어주는데 <laughs> 웃음만 나옵니다. 이거 집에서 하지 마세요. 일단 치우고 오겠습니다. 아, 치우는데 20분 걸렸습니다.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시원하게 얼음을 넣어줍니다. 접시에 떠서 수박화채 시원하게 먹어보면 뭐랄까? 설탕이 부족합니다. 다시 한입 먹어보면 아, 역시 이 맛입니다. 끝.